우리 안에 그 예수님이 계십니까? 택시 운전사라는 영화를 아십니까? 광주에서 일어났던 민주화 운동을 배경으로 만들어진 영화지요. 영화가 처음 시작할 때 택시 운전사 만섭은 신나게 노래를 부르면서 운전을 합니다. 가난하지만 고되지만 즐기며 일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그러던 중에 광주와 서울을 왕복을 해주면 당시 돈으로 10만 원을 준다는 것입니다. 큰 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독일 기자 힌즈 페터를 태우고 광주로 내려갑니다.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광주는 참혹했습니다. 군인들이 사람들을 총으로 쏘고 군악발로 짓밟고, 페터는 그 진상들을 필름에 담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온 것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만섭은 두려운 거예요. 집에 딸아이가 혼자 있거든요. 엄마는 병으로 일찍 죽고 자기마저 어떻게 되면 딸아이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새벽에 몰래 페터를 광주에 두고 혼자 서울로 올라옵니다. 광주를 벗어나자 세상은 아무것도 모르는 듯이 평안합니다. 언론에서는 광주에서 깡패들이 폭동을 일으켰다고 거짓 보도를 하죠. 만섭은 영화의 첫 장면처럼 차 안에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광주의 참혹한 현실을 목격했지만 그래도 자신은 살아야 했습니다. 집에 딸아이가 혼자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노래를 부르는 만섭의 모습이 즐겁지가 않습니다. 아니, 괴로워 보입니다. 급기야 울며 노래를 부릅니다. 아무리 노래를 불러봐도 즐겁지가 않습니다. 평안했던 그의 일상이 깨어져 버린 것이죠. 도무지 견딜 수가 없어 그는 결국 차를 돌려 광주로 내려갑니다. 왜 그는 위험한 광주로 다시 내려간 것입니까? 광주의 참혹한 현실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즐겁게 노래를 부르며 서울로 올라가려 용을 써봐도 갈 수가 없습니다. 답답해 견딜 수가 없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처절하게 외쳤지만 사람들은 오히려 그를 멸시하고 조롱합니다. 아무리 외쳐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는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지요. 그런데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이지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나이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경험한 자들은 세상 속에서 죄악에 빠져 멸망의 길로 내달리는 영혼들을 그냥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가난하고 헐벗고 매맞는 자들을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복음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쳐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이 계십니까?